서민 급전창구인 카드론의 신용점수 구백 점 넘는 고신용 차주의 발길이 늘고 있습니다. 지난 일월 말 여덟 개 신용카드사 국민롯데 삼성 신한 우리하나 현대비씨카드의 카드론 잔액은 삼십육조 이천칠백삼십육억 원으로 한 달 전보다 사천삼백삼십오억 원 증가했습니다. 지난해 연말 감소했던 카드론 잔액이 연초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. 한편 신용점수 칠백 점 이하의 중저신용자 빚이 크게 증가한 가운데 고신용자의 유입도 두드러지고 있습니다. 고신용자들이 카드론에 눈길을 돌린 데는 요즘 일 위 금융권이 신용대출 문턱을 높인 영향으로 지난해 하반기부터 일 위 금융권이 건전성 관리에 나선 풍선효과라는 것입니다. 여신금융협회에 따르면 신용점수 구백 점 넘는 고신용자 대상 카드론 금리는 지난 일월 기준 연 십 점 오칠일삼, 십오 퍼센트입니다. 고신용자의 발길이 카드론으로 향하는 움직임을 가장 반기는 건 카드사입니다. 사실 카드사도 건전성 관리가 발등에 불입니다. 여덟 개 카드사의 연체액은 지난해 삼 분기 말 이조 오백십육억 원으로 일 년 전보다 오십삼 퍼센트 급증했습니다. 더욱이 올해 자영업자 이백육십사만 명이 신용사면 됐는데 이 중 십오만 명이 신용카드를 발급할 수 있습니다.
카드사 입장에선 고신용자의 카드론 사용이 평균 연체율을 낮출 수 있다는 점에서 이들의 이용을 반기고 있습니다.
다만 금융권 전반의 연체율 관리 풍선 효과에 저신용자가 대부업이나 불법 사금융 등 제도권 밖으로 밀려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. 그동안 카드론은 급전이 필요하지만 일 금융권 대출 문턱을 넘기지 못한 중저신용자가 주로 이용했기 때문으로 특히 저소득 저신용자 등 금융 취약계층 상당수는 금융사 세 곳 이상의 빚을 낸 다중채무자로 한 번 대출 이자를 못 갚으면 줄줄이 연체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당국은 금융 취약계층을 보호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